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18장 20절에서 19장 10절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바빌론의 멸망 장면인 18장 20절에서 24절 말씀을 두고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어떤 대상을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20절에 보면 한 도시를 심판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한 도시가 어디냐면 그 큰 도시 바빌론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하게 바빌론이라는 어떤 지명을 가진 도시, 하나의 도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세상, 온 세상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인데 그것을 한 도시, 바빌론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 20절에서 24절에 나오는 바빌론 심판 이야기는 한 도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세상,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내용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을 상징하는 바빌론에 임할 심판의 내용을 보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21절에 보니까 요한이 이제 눈으로 보는 겁니다. 힘센 천사가 와서 바다에 큰 맷돌을 던집니다. 큰 맷돌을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그러면서 천사가 말합니다. 그 큰 도시 바빌론이 이렇게 큰 힘으로 던져질 터이니 다시는 그 흔적도 찾을 수 없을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마치 맷돌이 바다에 수장되고 나면 그 자취를 감추듯이 이 바빌론, 큰 성 바빌론도 마치 이렇게 바다에 수장되듯이 찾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 심판의 결과에 대한 진술이 그 이후에도 나오는데 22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거문고를 타는 사람들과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과 피리를 부는 사람들과 나팔을 부는 사람들의 노랫소리가 다시는 네 안에서 들리지 않을 것이요, 어떠한 새공장이도 네 안에서 하나도 보이지 않을 것이요, 맷돌 소리도 다시는 네 안에서 들리지 않을 것이다. 23절에서도 이어서 나옵니다. 등불빛도 다시는 네 안에서 비치지 않을 것이요, 신랑과 신부의 음성도 다시는 네 안에서 들리지 않을 것이다. 마치 바빌론을 인격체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쉽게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바빌론아, 네 안에서 이제 아무런 노랫소리도 들리지 않을 것이다. 바빌론아, 네 안에서 새공장이가 일을 하지도 않을 것이고 맷돌 가는 소리도 안 들릴 것이다. 빛도 신랑과 신부의 기쁨의 소리도 이제 들리지 않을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이제 수장된 바빌론 안에서 노래가 의미하는 즐거움도 사라지고 새공장이와 맷돌 소리가 상징하는 발전과 활동도 사라지고 생명을 존재하게 하는 빛도 사라지고 신랑과 신부의 만남으로 표현되고 있는 이 세상에서의 기쁨과 환희도 이제 다 사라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빌론에서 이제 이런 것들은 마치 바닷속에 가라앉아서 바빌론을 찾을 수 없듯 이제 그 모든 것이 바빌론 안에서 사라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바빌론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세상입니다. 이제 세상에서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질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다시는 이라는 단어입니다. 21절부터 등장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다시는 들리지 않을 것이고, 다시는 보이지 않을 것이고, 또 다시는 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는이라는 말은 이제 앞으로는 절대로 등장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면 이 바빌론에, 이 세상에 어떤 기쁨도 생산이나 역동도 빛도 즐거움도 이제 다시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그냥 지레 겁이 납니다. 뭔가 하나님께서 이 심판하시는 이 일이 혼내고 부수고 없애고 사라지게 하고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심판의 엄중함을 느끼게 되고 그리고 두려운 심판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생각을 달리 해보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 있어 왔던 것들은 사라집니다. 사람의 희노애락, 웃고 즐기고 창조하고 역동했던 것, 그것에 끝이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오늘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세상, 우리가 눈으로 보고 만지고 경험하는 모든 것들, 우리의 귀에 들리는 것들은 일시적인 것이다라고 지금 성경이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원래 있어 왔던 것들인데 주께서 멈추시는 것이 아니라 애초부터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허용한 것들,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존재할 수 있게 해주신 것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있던 것이 주님께서 부수시고 망가뜨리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일시적으로 허용하셨던 것들, 그것들이 주님 오실 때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얻기 위해 아등바등 살아온 삶, 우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없으면 죽을 것 같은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일시적인 것이며 언젠가는 반드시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 일시적임은 인간의 죽음을 통해 우리가 1차적으로 경험하게 되고 더불어 궁극적으로 이 모든 것이 주께서 재림하시는 날 모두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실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전도서는 연기라고 표현합니다. 시편은 꿈이라고 표현합니다. 일시적이고 찰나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런 논리의 연장선에서 바빌론, 세상을 향해 이렇게 질타합니다. 내가 마술로 모든 민족을 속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일시적이고 세상은 꿈인데 세상이 마치 마술로 사람의 눈을 속이듯이 진짜인 척하고 영원한 척하고 없는데 있는 척하고 있는데 없는 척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오실 때 바빌론을 없애버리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바빌론의 심판은 단순히 행복하게 문제없이 잘 돌아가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부수고 중단시키시는 게 아니라 연기와 허상, 허무하고 헛된 것, 마치 마술 같은 속임수를 만천하에 드러내시는 사건입니다. 산자와 죽은 자들에게 그 실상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봐라, 진짜인 듯 하였으나 이거 가짜다. 영원하다고 스스로들이 말하였으나 봐라, 이건 끝이 나는 것이다. 영원한 것이라고 너희에게 속였으나 이것은 일시적인 것이다. 이것이 너희를 배부르게 한다고 하였으나 실상은 더 굶주리게 한다.
그것을 고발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심판입니다. 그러나 이 바빌론에 대한 고발과 대조되는 세상이 있습니다. 바빌론은 가짜, 허상, 연기, 꿈이지만 진짜 세상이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오늘 본문 20절의 첫 단어, 하늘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여러 표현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표현들 다 모아보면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실체는 모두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다 일시적이고 꿈이고 환상이고 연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영원합니다. 진짜입니다. 실체입니다. 연기나 찰나나 꿈이나 마술이 아닌 진짜 웃음과 진짜 환희와 진짜 역동성이 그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역동할 것이고 영원히 창조적일 것이고 영원히 가장 인간다운 삶을 살게 되는 세상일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저 세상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영원히 진짜일 세상, 진짜 기쁨과 진짜 만족과 진짜 영광을 담은 세상, 그 세상 사람이 되었음을 선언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무서움의 이야기가 아니라, 망가뜨린 이야기가 아니라, 잘 돌아가던 것 하나님께서 부수시는 이야기가 아니라 연기와 허상과 꿈 속에 찾아오셔서 이거 가짜다라고 선언하시기에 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이 연기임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여기가 꿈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진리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무엇을 위해 살지, 무엇을 위해 희생할지, 무엇을 기뻐할지 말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진짜 세상을 믿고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마태복음의 한 말씀이 생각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눈에 진리를 밝혀주십시오. 이 세상을 살면서도 진짜를 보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바빌론 같은 이 세상의 마술에 속지 않게 지혜를 주십시오. 우리는 주님 나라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영혼을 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진짜 세상에 대한 기쁨과 만족을 우리 교회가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예배마다 성도의 교제마다 주님의 나라를 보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주께 소망을 두고 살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고 진리를 아는 사람들로서 영원한 복을 이 땅에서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살아도 죽어도 영원한 소망 되시는 통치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